맛있다. 언니, 파전도 시켜볼까?
어, 파전도 좀 이따 시키자. 근데 파전은 지금 여름이라 에어컨 때문에 나오면 식으니까 이걸 한 반절 먹었을 때쯤 시키는 게 딱 좋아.
응. 음. 오, 오케이, 오케이. 좀 이따 파전도 먹어보자.
좀 이따 시키자.
오케이. Thank you. 오, 여긴 또 어디야? 하오제?
여기 뭐가 나올까? 오, 테라스네?
뭔가 여기 공간 대여해가지고 뭘 할 수 있는 것 같아. 나 무서워? 무서워.
수국 이쁜가 봐.
약간 트레이닝스러운 것만 입으면 너무 없어 보이는 거야. 집 앞에 수영 날라오는 것 같으니까 꼭 이렇게 셋업된 거를 같이 해주면
음. 근데 뭐야, 이거 지금 색깔이 여기랑 여기랑 달라?
다른 거야.
어머.
지금 봤어? 응.
어.
믹스하라고 내가 이렇게 같이 입어주면 훨씬 덜 부담스럽고 여름 같고. 생각보다 되게 시간이 빨리 가지 않았어?
5시간이 이렇게 빨리 갈 줄 몰랐어.
어,
의자는 굉장히 딱 늘 내가 집에서 이 정도의 책 읽는 각도로 늘 맞추던 각도를 딱 의자로 구현을 해놔서 굉장히 탐나더라고.
어, 맞아. 그 의자가 진짜 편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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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그 의자 편하더라고.
그 검은색 의자.
응, 응. 어, <laughs> 어.
하나 사고 싶었어.
예를 들어 나는 오늘 디자이너나 그런 아트 북 쪽을 되게 많이 기대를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는 그거 섹션이 좀 적었고 이제 밥 먹고 들어와서 다시 찬찬히 봤을 어쨌건 처음 왔을 때는 여기에 대한 탐색으로 하루를 잡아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, 왜냐면 일단 책 리스트를 볼래도 잘 눈에 안 들어와. 왜냐면 공간이고 막 너무 예쁘고 여기는 왜 이럴까 이런 거 탐색이 먼저 돼서 그래서 나도 거의 나오기 1시간 전부터야 이제 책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이기 시작해. 근데 생각보다 5시간 너무 빨리 간 것 같아.
아, 너무 빨리 왔어. 진짜.
한번 또 와야 될 것 같아.
다시 오고 싶다.
음.
소전서림.
아.